안녕하십니까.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김보령입니다.
김정환 목사입니다. 건강하세요.
오늘은 시 한 편을 나누려고 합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남들은 내가 선택한 길과 다른 길을 걷고 있으나 나는 혼자가 아니다. 남들은 나를 조롱하고 같은 길을 가자고 강요해도 나는 혼자가 아니다. 세상을 향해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은 결코 손해가 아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볼지라도 또 내가 이 길에 미혹된 듯이 보여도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선택하고 있는 이상 나는 혼자가 아니다. 네, 던킨의 나는 혼자가 아니다 라는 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지금 혹시 삶의 무게로 지치고 주님의 얼굴이 희미하게 느껴지는 그런 하루를 보내고 계신다면 이 시간 마음에 꼭 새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지금 이 순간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여러분 곁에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목사님, 살다 보면 혼자라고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아무도 없고 나 혼자다.
네.
근데 유명한 노래 하나가 있어. I am not alone. 나는 혼자가 아니다. 이제 어떤 사람들은 뭐 자기 남편이 옆에 있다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들은 뭐 돈이 자기 옆에 있다고 생각하고 명예가 옆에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일시적이지. 남편도 죽을 수도 있고 돈도 떠날 수도 있고 뭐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나하고 끝까지 하늘나라까지 갈 분은 예수님, 성령을 통해서. 그래서 I am not alone. 나는 혼자가 아니다. 나는 내 곁에 하나님이 늘 계시다. 그거를 인식을 하고 살면은 두려운 게 없지.
아멘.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오늘은 포항 극동방송 운영위원장이신 이금덕 장로님을 만나봅니다. 장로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먼저 우리 극동방송 가족들에게 소개와 인사 말씀 부탁드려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이금덕 장로입니다. 포항 극동방송을 어, 운영위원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만나게 된 게 참 뜻깊네요. 서울 구경도 하고 저는 어, 뭐 촌스럽게 살아왔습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가 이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장, 저 목사님 만나니까 너무 참 마음이 <laughs> 설레고 그렇습니다. 아, 너무, 예, 예, 예.
그래도 포항에 여러분들이 운영위원장을 하셨고 좋은 분들이 많이 하셨는데 이제 극동방송 운영위원장 포항에서 맡으시면서 감개가 무량하실 거고 그분들 하신 분들이 계신데 책임이 좀 중하다고 느끼셨을 텐데.
정정 운영위원장님들의 그 열심과 기하심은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야 우리 극동방송을 그분들이 힘있게 지켜주시고 세워가고 하는 것을 보면은 저로서는 감당하기 힘든 자리였기에 몇 년 전부터 이제 이렇게 운영위원장을 좀 맡아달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뭐 자격이 솔직히 없어요. 저 자신을 놓고 봐서도. 그래서 저는 못하겠으니까 다른 이런 분을 합시다 하고 추천도 하고 지나갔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고 약한 것들을 택해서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근데 하나님만 믿으면 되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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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맞습니다. 예, 그래 이제 하나님께서 또 어, 작년 연말에는 또 목사님의 방송 메시지를 통해서 강한 어, 그 메시지를 주셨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저는 이제 또 사업을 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뭐 큰 거를 하나 주시려고 하는 것보다 이런 <laughs> 개인적인 욕심이 발동했어요. 근데 보니까 극동방송 운영위원장을 맡으라는 뒤에 이제 그게 왔는 거예요. 어, 그래 이제 하나님 하라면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업은 무슨 사업을 하세요, 장로님은?
저는 이제 모타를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그 이제 예, 예.
어, 모타를.
그래 이제 뭐 어, 모타 사업이 규모가 큰 것도 있고 적은 것도 있는데 뭐 저의 하나님이 주시는 분량에 맞추어서 <laughs> 하고 있습니다.
어.
예, 그래서 뭐 잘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본래 포항에 사셨고,
예. 아니, 저희는 경남 남해가 고향입니다.
남해.
아, 네.
예. 예.
그런데 그 가정 중에 애들 중에서 합창된 애도 있다면요?
예, 일회 합창단. 이 일회 합창단으로 이제 둘째 아들이 했는데 이유진이라고 어, 어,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목사님하고 이렇게 이제 어, 미국에 그 한 두 번인가 가는 걸 제가 기억했어요. 그리고 저희 이제 어, 집사람은 김희성 권사인데 같이 가서 이제 이렇게 하고 참 그, 예, 예, 그렇게 이제 많은 추억이 남아 있습니다.
애들 하는 거 보니까 기특하죠?
<laughs>
예.
네.
예.
운영위원으로 섬기시기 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또 자녀를 포항극동방송 어린이 합창 단원으로 시키고 또 섬기시면서 극동방송과 오랫동안 인연을 이어오셨네요. 네. 아, 극동방송 맨 처음 어떻게 접하게 되셨어요? 방송으로 처음 듣게 되셨나요?
아, 극동방송도 이제 저희 처음에 이제 제가 이 어, 사업이라든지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아주 열악하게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맨손으로 이제 시작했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렇게 세상을 볼 여유가 없었어요. 그러나 이제 자녀가 극동방송에 들어가고 그 전에 이제 극동방송이라든지 이런 메시지는 이제 교회를 통해서 받지요. 받아서 하는데 자녀가 들어가고 나서부터 이제 그때부터 저도 같이 이제 그렇게 움직여졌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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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드님의 어린이 합창단 활동을 통해서 극동방송에 더 관심을 갖게 되셨고 이렇게 운영위원장까지 섬기게 되셨군요.
예, 예, 예.
네.
근데 이제 극동방송 운영위원장이 되셔서 내가 배가 운동을 하겠다.
예.
좀 운영위원 좀, 좀 확장해야 되겠다.
예.
뭐 여러 가지 계획이 계실 텐데, 그러면 장로님 재임 기간에 이 년이 될지 삼 년이 될지 하여간에 재임 기간에 혼자 생각하는 무슨 계획이 있으세요?
예. 예. 예.
운영위원회에 대해서.
저 나름대로는 어, 음, 나름대로는 계획도 세워보고 이제 마음에 이제 새겨진 게 이제 예, 이게 우리 운영위원님들이 많이 늘어나야겠다.
그렇죠.
그리고 극동방송이 활발히 움직여져야 이 다른 교회가 하지 못하는 다른 부분을 또 극동방송이 다 맡아나간단 말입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이십사 시간 복음이 전해지잖아요.
그런 게 많이 듣고 있지만은 북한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뭐, 예, 복음이 일본이라든지 어디 안 가는 데가 없잖아요.
복음.
그렇게 해서 이게 확장이 되어지면은 이거는 대단한 거다. 쉽게 말하면 일반 이렇게 우리가 생각했던 거를 넘어서서 하는 거니까 여기에 전력을 다해서 동참을 하자. 그래 우리 이제 어, 백만 정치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북에서. 그래서 어, 저의 욕심은 음, 보기는 그래도 대범하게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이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달려가는 모든 자가 돼서 우리 조국과 민족이 하나님의 나라가 바뀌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지금의 이 이어지는 정치적인 모든 것들도 믿음의 자녀들이 세워서 이루어가야 이 나라가 서고 바로 서고 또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나아갔을 적에 우리나라가 이 세계를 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고 힘이 되는 거예요.
작년에 나라사랑 축제를 포항에서 했는데 가보셨어요?
예. 예. 예.
대단하죠?
예, 대단하죠. 예.
사람도 많이 모이고 애들도 잘하고.
엄청나게 모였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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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사실 운영위원장으로 이제 추천을 받아서 추대가 되어가지고 이제 내가 부족하지만 뭐 하나 해야 되겠다. 그 중에 하나가 배가 운동이다. 그 중에 하나가 어린이 합창단도 네. 활성화를 해야 되겠다.
예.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예.
장로님 생각에는 아이 뭐, 뭐 모다도 만들어야 되고 또 섬기는 교회도 섬겨야 되고 또 이것까지 하려니까 시간을 쪼개야 되잖아요.
예. 예.
사모님이 운영위원장이 됐을 때 당신 할 수 있어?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어요?
어, 물어봤습니다.
예.
예, 저희, 어,
하나님이 능력 주시면 내가 할 수 있다.
예, 그래 이제 그 과정을 말씀드리자면은 김권사님은 순서 순서대로 가는 아주 여성적인 여성입니다. 그렇게 되는데 이제 저희가 어, 경주에 배드민턴 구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게 큰 수익을 창출하는 데가 아니고 그냥 시민들하고 같이 경쟁력에서는 마이너스가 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는 이거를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든데 그 이제 청소를 하면서 당신이 그것같이 맡으면 내가 이걸 어떻게 감당하는 거 하나님께 이제 하소연을 하면서 청소를 하면서 하나님께 그렇게 뭐 기도도 아니고 하소연을 했대요.
네.
하나님 어떡하라고 나를 이렇게 이거를 하게끔 만들으셔서 이렇습니까? 하니까 하나님께서
예.
뭐 할 수 있기 때문에 맡기신 거지.
말씀하시기를 예, 예. 그래 하나님이 네가 하나 내가 하지 하고서
예.
네.
우리 이 김권사님에게 들려주세요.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아, 또 큰 힘이 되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맡기고 갑니다. 저의 부족함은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지금까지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이 다 인도해 주셨던 것을 저는
예수는 언제부터 믿으셨어요?
저희가 이제 제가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음, 고모님으로부터 이제 예수님을 영접을 했습니다. 그 믿는 이제 어, 경기도에 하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어, 사촌 형님이 모터 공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저에게 다 이렇게 가르쳐 줘가지고 제가 그걸 이제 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거기서 이제 기도를 드리고 하, 예.
그러면 권사님은 어디서 만나셨어요?
부산에서 만났어요. 제가 이제 그때 그 앞전에 이제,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서 중동, 해외 중동에 나가서 일을 하고 들어가지고 부산에서 내가 사, 이제 사업장을 한번 해보겠다 하고 조그마한 이제 가게를 거기 상가를 하나 얻었어요. 그 옆에는 초원약국이라고 있었고 김은자 그때는 집사님이 예, 저를 이제 인도를 해서 어, 그렇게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이제 어, 장모님한테다가 야, 이런 총각이 있으니까 어, 뭐 좋은 아가씨가 있으면 소개를 해달라 하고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어쨌든 그러니까 어, 그럼 내 딸을 <laughs> 소개해야겠다.
네.
저 그렇게 해가지고 결혼해서 자녀는 몇이에요?
예, 어, 둘입니다.
어느 교회 나가서요?
포항 오천교회 나갑니다. 어, 목사님은 박성근 담임 목사님이 예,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열심히 교회도 봉사하고, 교회 담임 목사님은 뭐 극동방송 좋아하시겠네.
예. 아, 예. 그래, 저기, 뭐, 어, 김장훈 목사님도 이렇게 방송에 대한 거라든지 나온 거라든지 이렇게 해서 지난주일에도 이야기를 하셨어요. 어, 예.
제가 은평 청결교회 갔었는데 그분이 포항 계시다가 서울로 오셨는데
예. 예.
네.
포항 계실 때에 극동방송을 통해서 그 교회가 많이 부흥됐다고 그러시더라고.
아, 그, 저기, 저, 은평 성결교회 그 목사님이 포항 계실 적에 아주 크게 거기 번창이 되셨어요.
예. 예, 그랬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극동방송이 참 신세도 많이 졌지만은 좋은 방송이다.
예.
거기서 전파 선교사가 한 사백 명 나왔나 봐요. 예.
예, 어, 감사하네요. 예, 예, 예.
그분이 강, 극동방송에 대한 고마움을 가지고 있더라고.
예, 예. 그분은 이제 저희가 십이엠씨 할 때도 그 지도 목사님으로 모셨고요. 또 뭐 하여튼 많은 부분을 그 선도를 해주시고 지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포,
그럼 장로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성경 구절이 뭐예요?
말라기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 너의 땅이 아름다워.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열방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는 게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말씀을 써붙여 놓고 저희가 이제 거울 삼아서 이렇게 저희 어쨌든 믿는 자들의 땅이 아름다워지고 이거 성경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는 방향으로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사모님하고 결혼하신 지가 몇 년 됐어요?
네. 삼십구 년이네요.
삼십구 년 동안에 큰 소리도 안 나고 싸움도 안 하고.
예, 예. 아니요, 다퉜어요. <laughs> 그 어쨌든 뭐 그런 조금밖에 다퉜고 또 지나가서 그렇게 하고 저희 집사람이 성품이 온유하니까 그걸 다 받아줘서 잘 넘어갔어요. 저희, 저희 이제 부족함을 안아주지요. 예.
어.
그래서 이제 하는 거고 어느 부부든지 다 또 싸우죠.
그러면 뭐 장가 잘 드신 복이네.
예. 아, 예. 저는 이제 하나님이 정해주시는 <laughs> 사람하고 이렇게 그 결혼하기 전에도 그 아까 전에 잠시 얘기를 했지만은 예언의 전도사님이 이제 나는 생각지도 않는데 너는 김원자 집사님을 통해서 결혼하게 된다 하더니, 아니, 그거 딱 지나고 나 보니까 그분을 통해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아, 하나님이 정해주신 분이구나.
네.
그럼 교회에서 맡은 직분은 뭐예요?
그래서 장로 직분으로서 이제 찬양위원대를 맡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아,
그렇구나.
예, 예,
네.
그러니까 거기 찬양대를 이제 방송국에 들어와서 녹음도 해서 시내에도 내보내고, 그러고 그 찬양대를 통해서 뭐 어디 개척교회나 농촌교회 가서 봉사도 하고.
예, 예, 예,
네. 특별히 포항 지역하면 어, 저희 모든 성도들이 지난 영남권에 큰 산불 피해가 있을 때 그 지역을 위해서 저희가 참 많이 기도했는데요. 특히 포항 극동방송에서 영덕 지역의 산불 피해 입으신 분들을 많이 도왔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그때 장로님도 함께 하셨을 텐데요.
예, 예, 예.
어떠셨어요?
아, 그때 이제 엄청난 피해를 보니까 이 주민들을 이러한 방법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디서 출발을 해서 이 위로를 줘야 되는지 저희가 가져 있는 것도 그걸 한계를 넘어서야 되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어찌할 방법을 몰랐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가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앞서서 극동방송에서 지원을 해서 그 스펙에 맞추어서 저희가 갔단 말입니다. 가다 보니까는 거기는 교회가 어, 일곱 군데인가 되는데 그 교회들을 위문하고 주민들을 위문하고 또 저희가 필요한 것을 전달하고 그 이제 차량도 두 대를 앞서서는 이제 전달을 했어요. 그리고 또 필요한 물품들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얼마나 극동방송에 이게 막 그분들이 이 생각 이상으로서 주민들이 반응이 커집니다.
아, 극동방송에서 지난 산불 피해로 또 영덕 지역에 또 교회 예배당이 전소됐던 몇 곳의 교회들을 저희가 다시 예배 처소를 마련해드리고 또 여러 가지 도움을 드렸던 그런 일을 함께했고요. 많은 방송가족 여러분이 그 일을 위해서 모금에 동참해 주셨는데 또 그 일을 통해서 예배 처소를 얻게 된 목사님, 사모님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장로님, 어, 교회에서 찬양대 또 네.
예.
섬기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아, 특별히 좋아하는 찬송가가 있다면 어떤 곡이 있을까요?
저 장미꽃 위에 이슬처럼 하는 거 있잖아요.
아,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찬송가를 또 특별히 좋아하시는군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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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좋아하는 찬송가 그 생각이 떠오르네요.
예.
<laughs>
네.
그 지금까지 뭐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고,
물론 굴곡은 있었지만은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다 메꾸어 주셨어요.
그러게.
그러다 보니까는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로 살아오는 거죠.
어. 뭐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고 그랬는데, 장로님이 그렇게 하면서 소규모의 회사를 운영하면서 시간을 내서 극동방송도 운영위원장으로 수고해 주시고, 음.
예, 맞습니다. 예, 예. 아멘. 예. 예. 예.
교회도 장로님으로서 찬양대 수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뭐 사회도 활동을 하시고.
아, 우리 이금덕 장로님께서 또 운영위원장으로 열심히 섬기고 계신데 이제 지난 삼월에 또 운영위원장으로 취임을 하셨죠.
예, 예.
어, 물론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또 운영위원장의 직임으로서 이렇게 극동방송의 사역을 함께하는 것은 어, 평소와는 좀 다른 남다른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섬기시면서 받은 은혜가 있다면 간단하게 나눠주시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한 저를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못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이렇게 나가는데 하나님은 메시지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세의 그 할 수 없다고 했을 때에 나가라고 했고, 아브라함의 그 할 수 없다고 했을 적에 그 많은 나이에 육십오 세, 팔십오 세, 그러한 나이에 그러한 일들을 이루었다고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그 메시지를 받을 때 소름이 많이 끼쳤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들어서 사용하여 주실 것으로 믿고 저는 확신을 하고 달려갑니다. 아무것도 없지만은 하나님이 쓰시면은 이루시고 세워주시고 빛나게 해주실 걸로 믿고 확신하고 갑니다. 이 극동방송도 이젠 제가 태어나서 이제 마지막 나이 이제 뭐 칠십이라니까 <laughs> 좀 부끄럽기는 하지만은 장로로서도 임퇴할 때도 됐고 하는데 극동방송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이미 마음을 먹었습니다. 저의 전부가 이젠 극동방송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어, 마음의 확신이 왔습니다. 하나님은 또 그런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적지만은 하나님이 더 크게 주시고 더 많이 주시고
네.
아멘.
더 많이 이루게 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예, 이제
네.
예.
포항 운영위원장을 위해서 기도 좀 많이 해달라고 부탁하세요.
전국의 극동방송 청취자 여러분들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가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라면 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기도가 앞장서야 됩니다. 우리 극동방송에서도 제가 부탁드렸습니다.
아멘.
울면서 부탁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있어야 이 일을 해나갑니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일하시고 저희를 사용해 주십니다. 극동방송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포항극동방송 저를 위해서도 하나님 잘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기도를 여러분들에게 부탁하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제사장의 나라로서 우뚝 세워져가는 그러한 극동방송이 되기를 또한 원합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네, 아마 우리 많은 방송가족, 전국의 모든 방송가족들이 포항 극동방송 응원하며 기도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부부가 살다가 보면 돈 때문에 갈등도 있었고 갈등도 있었고 자녀 교육 때문에 옥신각신도 할 적이 있는데, 만약 그런 경우에 장로님은 본래 권사님이 마음이 좋아서 다 받아주신다고 그랬는데, 지금 이 방송을 듣는 청취자들 중에서 남편의 모든 요구를 다 받아준다고는 생각할 수가 없죠.
예.
저 그런 사람들한테 이 권사님 어떤 분이에요?
예. 사람이 살다 보면은 서로의 의견도 안 맞고 갈등이 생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상대방이 의로운 뜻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남자들의 기분이 상해서 응답을 안 해주지만은 그러나 그것을 참고 기다려주는 그 여성의 아름다운 마음을 또 뒤돌아서면 헤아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여성들은 또 그런 걸 잘하지 않습니까?
그 권사님한테 이 방송 통해서 고맙다고 한번 인사를 하세요.
예, 김희선 권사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이 이렇게 모처럼 인사를 하게 됐네요. 당신의 사랑 때문에, 당신의 은혜 때문에 이렇게 건강하게 또 지나왔고 극동방송도 잘 섬기게 되었고 당신을 또 이렇게 적게나마 감사함을 표현하게 되었습니다. 당신 사랑합니다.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오늘은 포항극동방송 운영위원장으로 섬기고 계시는 이금덕 장로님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